안녕하세요. 토리토리 토리쌤입니다. 네, 오늘은요, 영어 공부 방법 중에서 하나인 영화 대본으로 영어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좀 드릴까 합니다. 사실 저도 정확하게 기억이 납니다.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열네 살 때 니모를 찾아서라는 영화 대본을 가지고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땐 사실 그게 공부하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한 적은 없었어요. 그냥 내가 좋아하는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에서 한마디 한마디 뭐라고 하는 건지 너무 궁금해. 한번 내가 직접 눈으로 보고 이 영화를 온전히 이해해볼래. 이런 마음가짐으로 대본을 살펴보게 됐던 것 같아요. 그것이 영어에 대한 저의 관심도, 흥미를 높여주는 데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서 소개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먼저 영화 대본을 통해서 공부를 하면 크게 세 가지 정도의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요, 당연히 우리 교과서를 통해 공부하는 것보다 재밌습니다. 흥미가 있어요. 두 번째 장점은요, 실생활에서 영어가 진짜 어떻게 쓰이는지를 리얼하게 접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구어체, 말하는 어투에 대해서 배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내가 원하는 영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가 만일에 어벤져스 시리즈물에 관심이 있다 하면 그것과 관련된 영화를 선택하면 되고요. 나는 그냥 귀여운 아기자기한 장난감 애니메이션에 관심이 있어 하면 그걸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난이도도 대사가 어려운 영화가 있고 대사가 굉장히 쉽게 잘 들리는 영화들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걸 선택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방법은요, 영화 대본을 직접 뽑아서 요걸 스스로 학습해야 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초등학교 고학년에서부터 성인까지 어느 정도 스스로 학습을 할 수 있고 긴 글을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런 의지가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추천하는 영화 장르는요, 아이에서부터 성인까지 구분 없이 애니메이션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한국에서도요, 어린 아이들을 겨냥한 그런 영상물들은 대사가 굉장히 쉽습니다. 예를 들어 뽀로로 같은 영상, 그 안에서 막 어려운 용어를 쓰지 않죠. 영어 영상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애니메이션은 주 시청자가 연령대가 낮은 친구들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다소 어휘 선택이나 문장 구조가 쉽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애니메이션을 가장 추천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이 영화 대본을 공부하려면 어떤 준비 과정을 거쳐야 되는지 여섯 가지 단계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요, 우선 영화를 선정하셔야 됩니다. 내가 어떤 영화, 어떤 애니메이션으로 공부를 해볼 건지 정하셔야 돼요.
내가 좋아하는 거면 좋겠죠. 그리고 자막을 영어, 한글 또는 영어와 한글을 동시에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는 영상이면 좋고요. 그리고 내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영화여야 됩니다. 내가 어떤 영화 볼 거야 라고 정해놨는데 그 영화를 구할 수가 없다면 너무 좌절스럽겠죠. 그래서 먼저 구할 수 있는 영화로 선정을 해주세요. 두 번째로는 그 영화의 영어 제목을 파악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겨울왕국. 겨울왕국이 미국에서도 겨울왕국 이렇게 불리진 않겠죠. 원 제목은 네, Frozen입니다. 예를 들어 또 라푼젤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 라푼젤이라는 영화가 다른 나라에서는 네, Tangled 이렇게 번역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영화의 원 제목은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포털 사이트를 들어가셔서 거기에 한국어로 된 그 영화의 원래 우리 한국어 버전 제목을 치시면 그 영화 정보 안에 영어 제목이 뜰 겁니다. 그게 그 영화의 진짜 제목인 거예요. 자, 그러면 영어 제목 파악하셨죠? 이제 세 번째 단계 가겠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요, 구글 사이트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그 찾으셨던 영화의 원 제목을 영어로 쓰신 후 한 칸 띄고 script, S C R I P T 라는 대본이란 뜻의 단어를 쳐주세요. 그러면 굉장히 많은 것들이 뜰 거예요. 이 중에서 딱 하나, 이 파일입니다 라고 제가 말씀드릴 순 없어요. 너무 영화가 다양하고 올라온 자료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여러분이 클릭해 주셔서 그 영화의 대본이 맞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복사해서 붙여넣을 수 있기 편한 그런 사이트에서 그 대본을 쭉 복사해 주세요. 어, 내가 원하는 영화가 대본이 없으면 어떡해요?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모든 대화가 영어로 이루어진 영화는요, 제가 구십 퍼센트 이상 대본이 나올 거라는 걸 확신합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단계는요, 그 사이트에서 복사하신 그 대본을요, 한글 또는 워드 파일 둘 중에 편하신 곳에 붙여넣기를 하시는 겁니다. 붙여넣기를 하는 과정에서 엔터가 없이 막 보기 어렵게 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이건 조금 수고스럽지만 여러분이 직접 내가 공부할 자료이기 때문에 엔터도 쳐보고 하면서 보기 좋게 정갈하게 만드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요, 이 정리된 대본을 출력하시는 겁니다. 한 영화의 대본을 전체 다 출력하면 몇백 장이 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양면으로 뽑으면 한 이삼십 장 내에 끝나는 영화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서는 영상을 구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영화 대본을 통해 공부를 할 준비가 끝난 겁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어떻게 공부하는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단계는요, 우선 이 영화를 보셔야 합니다.
이때 처음 보실 때는요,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서 한국어 자막을 띄운 채로 보셔도 되고 또는 한국어 더빙판을 들으셔도 괜찮습니다. 무슨 내용인지 파악하는 과정이 필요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보게 되신다면 이 한글과 영어를 동시에 띄우는 기능이 있는 영상은 동시에 띄워서 눈으로 그 두 가지 한국어와 영어를 비교해보면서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고 또 여유가 있으시다면 영상을 한 번 더 보게 됐을 때는 아예 영어만 틀어놓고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이 영화랑 친해지기 위해서 처음에 친해질 때만 한국어로만 듣거나 한국어 자막을 보는 게 괜찮다는 겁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점차 한국어와 멀어지셔야 돼요. 두 번째, 이제는 우리가 출력해놨던 그 대본을 파헤칠 때가 왔습니다. 대본을 보시면 우선 모르는 단어들이 많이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 그 모르는 단어들에다가 형광색 펜으로 표시를 좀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직접 사전에 이 단어들의 뜻을 하나하나 검색해서 써주세요. 언뜻 들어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겠죠. 근데 정말 내가 이걸 통해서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겠다라고 하시면 사전을 내가 직접 찾아서 그걸 옮겨서 뜻을 적는 과정도 영어 공부 시간입니다. 영어장에 그냥 적혀있는 뜻을 외우기보다는 내가 직접 한번 옮겨 적으면서 외우는 단어는 훨씬 기억이 잘 될 확률이 높겠죠. 그리고 이때 문법 공부도 같이 해야 되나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건 선택사항입니다. 만일에 내가 문법 공부도 어느 정도 되어 있는 상태고 대본을 읽을 때마다 어, 이건 진행형이네? 어, 이건 현재 완료네? 이런 생각이 나서 너무 혼란스러워요. 이걸 정말 정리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필요에 따라서 밑줄 치고 현재 진행형, 밑줄 치고 현재 완료 이렇게 표시해 두는 것도 괜찮아요. 그렇게 되면 우리 대본을 공부하는 과정이 너무 머리가 아파질 수도 있어서 저는 일단 표현의 의미를 알고 단어를 외우는 정도에서 멈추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문법은 선택사항이에요. 세 번째 단계는요, 여러분이 잘 모르겠어서 형광펜을 치고 적어주셨던 그 단어들 또는 표현들의 의미를 외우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분은 아, 너무 힘들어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이거 주인공이 어떤 상황에서 말했던 대사더라? 어, 이 표현은 얘가 어떤 말투로 말했었더라? 이렇게 상상을 하시면서 들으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어를 찾아보고 외우는 과정에서도 궁금하시면 다시 한번 영상을 반복해서 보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 네 번째 단계 가보겠습니다. 영상을요, 아끼지 마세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어를 외울 때도 궁금하면 영상 한 번 더 보시고요. 단어들을 다 외우고 난 이후에도 궁금하면 영상을 또 반복해서 보고 또 보고 해주세요. 이때는 한국어 버전은 이제 보지 마시고 영어로 돼 있는 자막과 영어로 돼 있는 음성만 들으시거나 혹은 난 아직 이 영화의 내용이 잘 정복이 안 됐다, 내용을 이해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한국어 자막과 영어 자막을 동시에 띄우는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치만 한국어랑 계속 함께하면 안 되고요. 언젠간 한국어는 없이 영어로만 듣고 보셔야 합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입니다. 이제는 영상을 보고 어? 저거 내가 배웠던 그 단어구나. 어? 그 표현이 이 부분에서 나오는구나. 이렇게 계속 매칭하시는 시간이 필요한데요. 대본 보고 영상 보고 영상 보고 대본 보고 이거를 수없이 반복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영화 대본을 통해 공부하시는 분들의 소감을 들으면 어, 저는 그 영화 백 번 봤어요. 물론 이건 과장이겠지만 여러 번 본 건 사실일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과정을 하려면 하루아침에 영화 대본이 정복되진 않을 거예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과정임은 확실합니다. 근데 이 과정을 끝내시고 나면 여러분은 그 영화에 나왔던 그 많은 대사들을 들었을 때 어떤 뜻인지 대략적으로라도 파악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영화가 여러분의 인생의 평생 기억에 남을 추억의 영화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영어 공부도 하면서 영화 하나를 내 인생 영화로 만들 수 있는 이 영어 공부 방법, 한번 기간을 정하시고 목표를 세워서 실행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